지금 스윙은 내가 가르친 스윙이 아니다. 지금처럼 치면 차별성이 없다. 양준혁 MBC 스포츠+ 해설위원은 기아 포수 유망주 권혁경의 스승이다. 자신의 아카데미서 권혁경의 스윙을 뜯어 고쳐 프로에 입문시키는 결과물을 만든 주인공이다. 그런 양 위원의 자신의 제자인 권혁경에서 쓴소리를 했다. 현재 군에서 보여주고 있는 스윙으로는 차별성을 갖기 어렵다고 지적했다. 양 위원은 권혁경은 원래 파워 스윙을 하는 선수다. 공을 쪼갤 듯이 강하게 치는 것이 요점이다. 어퍼 스윙을 기본으로 공을 세게 때려 멀리 보낼 수 있는 파워를 지닌 선수다. 기아가 권혁경을 스카우트한 것도 그런 좋은 스윙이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가르친 스윙을 스윙은 강력하게 하되 선구하는 다리를 이용해 정리하며 삼진을 줄이는 스윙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기가 죽어서인지 자신의 스윙을 잘 하지 못하고 있다. 공을 따라다니는데 급급하고 있다. 안타는 좀 나올 수 있어도 그래선 다른 선수들과 차별성을 갖기 어렵다고 말했다. 권혁경은 군 콜업 이후 나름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까지 군에서 경기를 뛰었는데 그중 경기서 안타를 쳤다. 안타를 치지 못한 경기는 김민식과 한승택이 갑자기 코로나 이슈로 경기에 출장하지 못하며 급하게 군으로 올라와 정신없이 치른 월일 경기의 타수 무안타 경기다. 정식으로 군에 올라와 준비하며 맞이한 세 경기서는 모두 안타를 쳤다. 세 경기 타율은 타수 안타로 영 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다. 매 경기 하나 이상의 안타를 치고 있으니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다. 한 달 넘게 벤치만 지키고 있던 신인 선수라는 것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빠른 적응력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양준혁 위원의 눈에는 아직 권혁경의 장점이 도드라지지 않은 것으로 비춰지고 있다. 양 위원은 권혁경이 원래 고민이 많은 스타일이다.
안 되는 걸 자꾸 파고들어 스스로 어렵게 만드는 스타일이다. 대신 그만큼 노력을 한다. 고민이 많은 만큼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하는 선수다. 그런 노력이 뒷받침돼 있기에 대성할 수 있는 그릇이라고 생각한다며 지금의 스윙은 단순히 살아남기 위해 하는 스윙이다. 지금 기아에 필요한 것은 파워 배팅이다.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가 필요하다. 권혁경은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다. 보다 강하게 공을 때리는 스윙을 해야 한다. 기본적으로 어퍼 스윙을 시작으로 힘있게 공을 때리는 스윙이 필요하다. 다소 스윙이 거칠게 보일 수는 있어도 하체가 안정돼 있기 때문에 유인구에도 잘 속지 않을 수 있다. 좋은 스윙을 갖고 있는 선수인 만큼 자신의 스윙을 보여줘야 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장점을 보여줘야 한다. 그래야 다른 선수들과 차별성을 가질 수 있다. 윌리엄스 감독에게도 좋은 인상을 남기려면 지금보다 더 강력한 스윙을 해야 한다. 그런 준비를 충분히 해온 선수다. 지금은 다소 주눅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기회가 왔을 때 좀 더 강력한 스윙으로 존재감을 보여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기아는 널리 알려진 대로 올 시즌 압도적인 홈런 꼴찌 팀이다. 거포 유망주들을 길러내는 것이 중요한 숙제다. 황대인이 조금씩 기회를 얻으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좋은 예다. 내년 시즌 좀 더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주기 위해선 외부 영입도 중요하지만 내부 육성에도 힘을 기울여야 한다. 권혁경이 양 위원의 말처럼 보다 강력한 스윙을 할 수 있게 된다면 기아는 큰 힘을 얻게 된다. 공격력을 갖춘 포수가 팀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는 양의지, 엔씨, 강민호, 삼성가 잘 보여주고 있다. 대부분 팀에서 공격에선 마이너스 요인을 안고 있는 포수 포지션이다. 그런 포수가 공격력을 갖게 되면 효율은 두 배 이상 높아진다. 지금도 좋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는 권혁경이다. 그러나 지금 이 모습이 전부가 아니라고 스승은 말하고 있다. 권혁경이 배운 대로 제 스윙을 할 수 있는 날, 기아는 또 한 번 도약의 꿈을 꾸게 될 수 있을 것이다. 정철우 엠케이스포츠 전문기자. 씨엠케이 스포츠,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